성도 여러분, <clears throat> 세상에서 가장 힘이 센 사람을 떠올려 보라고 그러면 누가 떠오릅니까? 아마 어떤 분들은 뭐 운동선수 가운데 뭐, 어, 뭐 타, 뭡니까? 권투 잘하는 선수 누구죠? 네, 타이슨, 타이슨을 떠올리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또 뭐 천하상, 천하장사, 우리 씨름, 씨름을 잘하는 분을 또 떠올릴 수도 있을 겁니다. 아니면 뭐 영화 속의 영웅을 우리가 그려볼 수도 있겠죠. 근데 성경 속에서는 뭐 단연 힘 하면은 삼손이라고 우리가 생각을 합니다. 삼손. 삼손, 삼소나이트 가방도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 그분의 이름, 이 삼손의 이름의 뜻이 뭐냐 했더니 작은 태양이란 뜻이랍니다. 작은 태양. 원래 이 여러분 삼손의 그 부모, 부모는 마노아, 아버지 마노아, 부인은 이름은 나와 있지 않고요. 어, 사실 불임 가정이었어요. 나이가 들어도 자식을 가지를 못했어요. 하나님께서 사자를 보내셔서 이제 네게 아들을 주겠다. 그리고 그 아들이 이 나라를 구원할 거다. 그래서 이제 그 어둠 속에서 떠오르는 태양같이 이 이스라엘을 구원할 구원자로 이 아들이 쓰임받겠구나 해서 작은 태양과도 같은 사람, 삼손이라는 이름을 줬다 그겁니다. 근데 여러분, 삼손의 삶을 보면 순탄하지가 않았어요. 예. 소명은 사실 부모가 받은 거잖아요. 아들의 아들이 이렇게 이렇게 쓰여질 것이라고 하는 소명을 아, 그 부모가 받았어요. 아들은 아직 뱃속에 있었고 태어나서도 그 하나님을 직접 만나지 못했어요. 그래서 나중에 보면 이제 이제 청년의 때가 되니까 어, 어떡합니까? 이제 청년의 어떤 그 혈기, 또 뭐 정력, 예, 또 남성이니까 뭐 그런 면에서 아주 자유분방하게 살았어요. 아마 어머니, 그 부모 입장에서는 야, 하나님께 받은 이 나실인으로 잘 키우면 하나님 이렇게 쓰신다고 그랬는데 뭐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늘 저거하지만 아들이 그렇게 아버지 부모의 마음과 맞춰서 자라질 않는 거예요. 예? 근데 그런 가운데 여러분, 이 삼손이 이제 삶이 아주 망가지게 됩니다. 예. 세상과 타협하고 자기 뜻대로 살다가 결국은 이제 고립무원의 상황으로 빠져 들어가게 됩니다. 근데 바로 그 자리에서 사실 이제 하나님을 만나게 되죠. 예. 여러분, 우리는 삼손을 생각하면 야, 그 사람 강한 사람이야, 이런 편견을 버리시기 바랍니다. 그건 강한 사람이 아니었어요. 삼손은 누구보다도 약한 사람이었어요.
부모의 기대와는 다르게, 신앙적인 기대와는 다르게 그는 이방 여인과 사랑에 빠졌어요. 블레셋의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여인을 아내로 맞이해가지고 가정을 꾸렸는데 가정이 망가졌어요. 그 망가진 일로 인해서 그 마을에서 큰 사고를 터뜨리고 또 그것이 또 확장돼가지고 사람을 죽이는 사건이 일어나게 됐어요. 결국 블레셋 사람들의 미움을 받아가지고 이제 쫓기는 신세가 됐습니다. 저 삼손, 우리 블레셋 통치하에서 너희들이 식민지를, 식민지 집에 살고 있는데 감히 우리를 건드려. 그래서 삼손은 제거 대상이 됐어요. 그 동족 이스라엘 사람들도 좋아하지 않습니다. 왜? 삼손 때문에 자기들까지 불이익을 당하니까. 그래서 오히려 그 자기 동족 형제들, 혈육들이 이 삼손을 갖다가 꽁꽁 묶어가지고 블레셋 사람들에게 이제 바친 거예요. 우리 괴롭히지 말라고. 너희들이 지금 잡고 있는 사람 삼손이 아니냐고. 삼손을 갖다 그들에게 넘겨줍니다. 완전히 뭐 고립된 상태예요. 자칫 잘못하면 목숨이 날아갈 수 있는 그런 환경. 그래서 삼손은 나름대로 거기가 끝이라고 생각했어요. 야, 끝났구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에도 이런 순간들이 있지 않습니까? 모든 게 다 만사가 잘 풀리고, 에? 그리고 지난 돌아온, 돌아온 삶을 보니까 뭐 그런 아무 애로사항이 없었고 살온 만큼 앞으로의 삶도 아무 어려움 없이 순탄하게 잘 지내갈 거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근데 갑자기 근데 털커덩 이제 일이 생길 때가 있잖아. 예, 교통사고를 만나기도 하고 또 어? 암에 걸려가지고 어? 또 투병생활을 하기도 하고, 잘 나가던 사업이 갑자기 깨져가지고 나름대로 이렇게 되면 잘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 사업이 무너져서 그냥 뭐, 어, 뭐 그냥 다 모든 걸 잃은 것, 이런 사람처럼 어, 마음에 그 고생하시는 분들도 얼마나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건강 문제, 경제 문제 이런 것들이 더 이상 버틸 힘이 없을 때, 그때 우리는 아, 끝났구나. 죽음을 생각하죠. 네. 근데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받는 교훈이 뭐냐면 끝이라고 여기는 그 순간이 하나님이 개입하시는 출발점이었다는 사실이에요. 이게 하나님 만난 사람들의 특징이에요. 어, 나는 그런데 나는 그런 게 없는데요. 뭔가 한번 잘 찾아보세요. 크고 작은 모든 동기가 있어요. 어떤 사람은 그 첫사랑, 첫 만남을 가지고 살다가 그냥 그것이 이렇게 그냥 뭐 어, 세상과 이렇게 짝하다 보니까 그게 흐려져 가지고 그냥 무덤덤해진 것뿐이지, 다시 한번 잘 생각해 보면 하나님과의 만남을 가졌던 때가 다 있어요.
그럴 때 이와 같은 정말 이런 어떤 위기를 만날 때 비로소 그때 눈이 떠지는 거예요. 그때. 그것이 보이지 않을 때는요, 눈이 떠지기 전에 세상만 보입니다. 자기의 잘남이 떠오르고 자기의 강함이 떠오르고 그 다음에 자기가 그냥 우주의 중심이에요. 모든 사람과의 관계에서 자기가 그냥 중심이에요. 근데 위기를 만나면 아, 내가 그렇지 않구나. 내가 이렇게 약했구나. 여러분, 삼손도 그렇게 살았습니다. 삼손은 아마 부모님 뭐라고 할 때, 아이, 그 부모님, 엄마, 아빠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그냥 엄마 아빠의 하나님이지 나하고 무슨 상관이 있어요. 내가 이렇게 엄마 아빠를 생각해서 이렇게 주의 성소에 나와주는 것만 해도 감사하세요. 막, 막 그렇게 했을 거예요. 근데 이 부모님은 삼손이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것이라고 하는 것을 생생하게 하나님의 사자가 찾아와서 만나서 얘기해 주셨어요. 근데 이 위기, 이 절체절명의 위기 속에서 삼손은 놀랍게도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합니다. 부모로 대신해서 보여줬던 그 소명이 직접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이것이 바로 내 소명이 이거야 라고 말씀하시는 그 현장이 바로 이, 이 삼손이 무너져 내린, 그리고 더 이상 내가 어떻게 버틸 수가 없다고 생각한 바로 그 자리였다는 말이에요. 여기 십사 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이런 딱 띄워주면 좋겠는데, 자, 십사 절 말씀에 보면은요, 중간 읽어보십시다. 다 같이 시작. 삼손이 레위에 이르매 블레셋 사람들이 그에게로 마주 나가며 소리 지를 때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갑자기 임하시매 그의 팔 위에 밧줄이 불탄 상과 같이 그의 결박되었던 손에서 떨어진지라. 여러분, 이 삼손이 저 본문 그대로 띄워주세요. 삼손이 그냥 이제는 이제 죽음, 죽을 수밖에 없어요. 지금 자기한테 달려드는 사람들이 한두 사람이 아닙니다. 일개, 일개 사단 병력이 그냥 수천 명의 군대가 지금 삼손을 덮치고 있는 거예요. 예? 근데 여러분 여기 보니까 삼손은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삼손은 이런 일이 일어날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여호와의 영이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어떻게 임했다고요? 갑자기 임했다. 하나님 만나는 사건을 경험해 보세요. 내가 이럴 줄 알았어요, 하나님. 그렇게 옵니까, 하나님이? 전혀 예상치 못했는데, 이제 망했다고 생각했는데, 그때 갑자기 하나님의 영이 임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찾아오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우리에게 찾아오실 때 아무도 한가할 수 없습니다. 예? 저 평생토록 법당에서 목탁을 두드리던 스님도 하나님이 그에게 찾아오시니까 꼼짝달싹 없이 하나님 앞에 엎드리게 되더라고요.
그를 묶었던 밧줄이 예? 불탄 삼같이 이렇게 다 그냥 예? 풀어지고 해방이 됐어요. 하나님의 구원의 간섭이 여기서 시작됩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눈을 뜨게 하십니다. 보니까 저 길거리 자기 바로 옆에 죽은 나귀의 그 턱뼈, 턱뼈가 거기 딱 하나 있어요. 하나님이 그 턱뼈를 가지고 상대하라는 거예요. 몰려드는 저 수많은 블레셋 군인들, 그냥 장정들이에요. 그, 그 뭐 아낙자손들이기 때문에 얼마나 장, 뭐 키가 크고 굉장한 사람인지 몰라요. 근데 이 턱뼈 가지고 저들을 상대하라고요? 그럴 수 있죠. 이 턱뼈가 뭔데요? 나귀가 가지고 있는 턱뼈 가운데 제일 센 거는 정강이뼈입니다. 정강이뼈는 정말 그 웬만하면 부러지지 않거든요. 그거 가지고 상대하면 몰라도 이 나귀가 가지고 있는 이 턱뼈는요, 아주 미약하게 이를 데 없어요. 조금만 탁 치면 부스러지는 거예요. 보잘것없는 그 약한 무기를 가지고 상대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그런 모습을 보면 아이고 삼손 소망 없겠구나. 저거 가지고 뭘 하겠어. 근데 그 턱뼈를 붙잡고 있는 삼손을 붙잡고 계시는 하나님의 손이 거기에 있는 거예요. 삼손의 손이 비어있는 게 아닙니다. 보잘것없는 그 턱뼈를 쥐고 있는 게 아닙니다. 삼손은 지금 하나님을 붙들고 계시는 거예요. 붙들고 있는 거예요. 그 턱뼈로 삼손은 여기 오늘 본문에 보니까 블레셋 사람 천 명을 죽였다고 그랬어요. 천 명을. 그래서 십육 절에 그가 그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천 명을 죽였다. 내가 천 명을 죽였다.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것은 삼손이 아닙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무게 강함이 아닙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삼손과 함께 있었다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삼손은 약하지만 하나님은 강하시다는 거예요. 삼손은 처음에는 내가 이렇게 했구나, 옛날 기질이 나와가지고 내가 턱뼈로 천명을 죽였다라고 자랑했지만 곧 깨닫고 태도를 바꿉니다. 그것이 여기 십칠 절에 나와 있어요. 십칠 절에 뭐라고 그러는 줄 아세요? 읽어보실까요? 자, 읽어봅니다. 그가 말을 마치고 턱뼈를 자기 손에서 내던지고 그것을 라맛 레히라 이름하였더라. 예, 이 큰 승리를 가져다 준 것이 턱뼈가 아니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될 때 턱뼈를 자기 손에서 내던진 거예요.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승리를 주신 분이 하나님임을 잊어버리고 자기 손에 있는 무엇 이거 가지고 내가 뭘 됐다고 그걸 가지고 신주단지 모시듯이 살고 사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그가 십팔 절 말씀의 중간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다 같이 읽어봅니다. 삼손이 심히 목이 말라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께서 종의 손을 통하여 인 구원을 베푸셨사오나. 됐습니다. 네, 주께서 종의 손을 통하여 이 큰 구원을 베푸셨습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턱뼈로 내가 죽였다고 얘기하는 것을 바꿨어요. 이 큰 구원을 이루신 분이 하나님입니다 라고 고백을 했어요. 여러분, 승리 후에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그 위경 가운데 건져내셨는데, 다시 기사회생케 하셨는데, 다시 하나님이 우리를 갖다가 시작할 수 있는 그 자리에 세워주셨는데, 하나님이 하셨다는 것을 잊지 않고 잊지, 잊어버리면 내가 했다, 내가 잘나서 했어, 내가 탁월하게 준비를 많이 했어, 내가 저 사람보다 못할 게 뭐야, 탁월한데 내가. 교만합니다. 교만한 사람 얼마 못 가요. 교만한 순간부터 망가진 거예요. 주께서 종의 손을 통하여 이 큰 구원을 베푸셨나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물론 우리에게는 턱뼈가 필요해요. 하나님께서 때로는 우리에게 뭐 거창한 것을 주지 않습니다. 턱뼈와 같이 보잘것없는 것을 주셔요. 그러나 그 보잘것없는 것을 가지고도 하나님은 얼마든지 당신의 뜻을 이루어내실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 지갑에, 우리 지갑 이 호주머니 속에 있는 작은 돈이 누군가를 도울 때, 그 누군가를 도울 때 그 사람에게는 그것이 큰 힘이 될 수가 있는 거죠. 하나님 앞에 드리는 우리의 작은 헌신이 마치 턱뼈와도 같아요. 그러나 작은 헌신 그것이 턱뼈와도 같은 보잘것없는 것처럼 보여도 그것을 우리가 무시하지 않고 그 소중하게 이렇게라도 주님 앞에 드릴 수 있음에 감사하고 그걸 하나님 앞에 헌신할 때 그 삶을 하나님이 얼마나 귀하게 여기시는지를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나 같은 사람이 뭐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겠어요? 여러분, 그걸, 그거 믿길 원하십니까? 응? 여러분이 그렇게 고백한 대로 여러분의 삶이 그렇게 그냥 흘러가길 원하십니까? 주님, 제가 보잘것없는 인생이지만 자랑할 것이 없지만 이 자그마한 턱뼈 같은 것밖에 가지고 있지 않지만 이걸 통해서 어떻게 하나님 이런 일을 이루셨습니까? 하나님은 이보다 더 위대한 일을 내 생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성취하실 줄로 믿습니다. 고백할 때 그 고백이 그대로 여러분의 삶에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자그마한 말 한마디, 그 한마디가 다른 사람들을 살릴 수도 있어요. 격려의 그 한마디가 다른 사람들을 다시금 시작할 수 있는 소망의 메시지가 될 수 있습니다. 때로는 그 정반대 그 한마디가 다른 사람의 인생을 그냥 나락으로 떨어뜨릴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비록 보잘것없고 약해 보여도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함께 하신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그 보잘것없는 우리 존재가 하나님 앞에 강하게 쓰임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강하게 하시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 하나님이 강하게 하신다면 하나님이 빼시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약한 그대로 있어요. 약한 그대로 있는데 어떻게 이런 강한 삶이 가능한가? 어떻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이 가능한가? 함께 하신 그 하나님이 약한 나를 들어서 그렇게 강한 일을 이루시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을 보면 우리 하나님은 얼마나 은혜로우신지 몰라요. 전쟁 후에 삼손이 목이 말랐어요. 목마, 이제 목매어서 목이 말라서 지금 죽을 지경입니다. 예? 하나님께 부르짖잖아요. 여러분, 폭염이 지금도 시작돼서 어제 삼십육 도가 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뜨거우니까 그냥 그 불볕 더위에 몸을 내, 내 나가기가 싫어요. 내 나가기가 싫어요. 그래서 저는 그래서 요즘에 양산 쓰고 다녀요. 음? 남자들이 다 그렇게 다닐 때 나는 전 양산 쓰고, 예? 그냥 길거리 다닙니다. 왜? 햇빛을 차단해 주니까 얼마나 좋은지 몰라. 예? 뭐 양산 햇빛 차단하는 그거 아니에요. 그냥 일반 우산이에요. 일반 우산. 예? 일반 우산이 근데 없, 없는데 어떻게 해요? 예? 우리 사람이 사줘야죠. 그걸 가지고 이제 쓰고 다닙니다. 아, 근데 도움이 돼요. 야, 우리가 비가 많이 오면 막 우산이 중요한 걸 알잖아요. 햇빛에서도 우산이 중요하더라고. 제가 군생활하면서 이라크 다녀왔습니다. 쿠웨이트 다녀왔습니다. 거기 가니까 오십 도예요. 오십 도. 오십 도. 거긴 여러분, 거기는 살 데가 못 돼요. 살 데가 못 돼요. 차를 타고 가도 차가 한, 한 시간 가면 서야 돼요. 왜? 식혀야 돼. 그 안에도 아무리 에어컨을 크게 써야 해도 뜨거워요. 뜨거워요. 삼손이 살던 환경이 바로 그런 환경이었어요. 천 명을 상대로 해서 싸우다 보니까 얼마나 지치겠어요. 목이 마릅니다. 그러니까 울부짖어요. 하나님 울부짖어요. 울부짖어. 우리 하나님이 놀랍게도 그렇게 한번 쓰고 버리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그러지 않아요. 우리가 하나님을 버리는 게 문제지 하나님 우리를 절대로 버리지 않습니다. 삼손이 부르짖을 때 하나님이 그 우묵한 사막 한가운데 물이 막 터져나오게 합니다. 터져나오게. 어디서 물을 끓여서 하나님께서 하시는지 우리가 그걸 알 바 아니에요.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답을 주시는데 도저히 그것이 어디서 시작됐는지 몰라요. 하나님만 아시죠. 부르짖을 때 역사하셔서 그곳을 흥건한 오아시스가 되게 합니다. 삼손의 목을 추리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싹 닫아버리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그, 그곳은 계속해서 물이 솟아올라요. 여기 보니까 엔학고레라고 했어요. 엔학고레. 부르짖는 자의 샘, 부르짖어서 생겨진 우물터란 말이에요. 샘물이란 말, 샘터란 말이에요.
하나님이 삼손을 이기게 하시니까 삼손이 그로 말미암아 또 다른 사람들을 살려냅니다. 삼손이 머무는 자리에 수많은 사람들이 그곳에서 다시 생명을 얻어요. 이게 진정한 승리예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여러분, 내가 누구를, 내가 승리했다고 할 때 상대방은 처절하게 비참하게 만들고 나만 살아, 살아나는 그게 아니에요. 나도 살고 내 동족도 살고 내가 아끼는 사람들이 사는 거예요. 삼손이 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는 거예요. 이게 진정한 승리란 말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정말 우리가 살아가면서 중요한 원리가 있어요. 저도 제가 늘 강조합니다만 여러분, 정말 간절히 찾는 자에게 주님이 은혜로 찾아오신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믿음의 우리 선배 되시는 우리 바울구역 성도님들, 드보라구역 우리 어머니 같은 성도님들, 우리 믿음의 선배 되신 여러분들이 후배들한테 보여주시는 것이 뭐겠어요? 하나님께 부르짖는 삶, 하나님을 간절히 구할 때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지를 생생하게 우리의 삶을 가지고 보여주셔야 되는 거죠. 우리 부모님이 비록 나이가 들으셔서 머리가 허옇고 점점 기력이 쇠하지만 우리 부모님을 생각할 때마다 우린 proud해, proud해. 내가 너무 자부심이 커. 왜? 우리 부모님은 기도의 사람이야. 우리 부모님은 위기가, 위기를 만날 때 하나님을 의지해. 하나님을 간절히 찾았더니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삶을 가지고 있어. 이것이 자녀들에게 자랑거리로 남아야 된다. 제가 군에 있을 때 저희 시니어가 신부님이었어요. 대령이었고 제가 소령이었는데. 근데 그분이 저한테 그래요. 그분이 저한테 몇 가지를 미션을 줬는데 제가 해냈거든요. 근데 그분이 그래요. 윤 목사님, 목사님은 자주 쓰는 말이 있습니다. 그래요. 그게 뭐냐 그랬더니 간절히라는 말을 자주 씁니다. 간절히. 간절히. 그래서 자기도 신부지만 목사님 그 쓰는 용어를 가끔 자기가 모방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 미사에서 이렇게 강론하다가 예? 간절히 주님을 찾으십시오 이런 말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 신부 미사, 그 미사 참여했던 그 천주교 신자들이 아, 우리 신부님이 요즘에 그냥 뭔가 뭐 하나님을 강조할 때 막 간절히라는 말을 써. 그래서 그거 가지고 얘기한다는 거예요. 그럼 제가 군에 있을 때 정말 여러 가지 미션을 받았는데 내 힘 가지고 안 돼요. 근데 이걸 갖다 나보고 해내라는 겁니다. 그 상관이. 예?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하나님, 저는 뭐 티제이형도 아니고 뭐 논리적인 어떤 것도 가지고 있지 않고 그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뭔가 길을 열어주셔야 됩니다. 정말 하나님 앞에 기도하죠. 막 밤낮으로 기도합니다. 내게 맡겨진 거니까 나 못합니다가 아니에요. 군대는 그런 게 없어요, 여러분. 그냥 맡겨주면 기어코 해내야 돼요. 안 되면 그거 하다가 죽든지.
근데 하나님이 꿈에 나타나시고 하나님이 꿈으로 다 보여주시더라. 시나리오까지 하나님 다 써주셔. 이거 가지고 그에게 그렇게 얘기해라. 그래서 제가 생생하게 꿈을 꾸고 난 다음에 찾아갔어요. 그리고 여러분 제가 말 잘 못하는 거 잘 아시잖아요. 버벅거릴 수가 있는데 이상하게 그날만큼은 그분하고 얘기하는데 꿈에서 본 대로 입에서 막 풀려나가요. 말이 술술술 풀려나가더라고. 제가 누구한테 부탁해가지고 제대로 얻은 적이 없어요. 근데 하나님께 간절히 구하고 그 믿음 가지고 나갔더니 그 엄청난 일이 이루어졌어요. 엄청난 사건이 있었어요. 이제 그 덕을 지금도 군의 군종병과 사람들이 얻어먹고 있어요. 음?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 특별히 여기 오늘 이 성경의 이 본문의 얘기는요, 예? 삼손 강한 자의 영웅담을 우리에게 들려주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예? 약한 사람을 주 안에서 하나님의 강하심으로 약한 자를 쓰시는 하나님의 이야기를 여기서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삼손을 읽으면서 여러분 하나님을 떠올려야 되는 거예요. 삼손은 보잘것없는 사람입니다. 그걸 영웅시하지 마세요. 영웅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는 영웅이 아닙니다. 우리는 그저 평범한 사람입니다. 평범한 사람보다 모자란 사람들이에요. 근데 우리가 간절히 하나님을 찾고 간절히 하나님을 구할 때 그 현장에서 기적이 일어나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증명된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왕 한 평생을 사는데 여러분 간증을 가지고 사는, 살다가 하나님 앞에 가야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누구신데 남이 경험한 하나님을 주소만 듣다가 하나님 앞에 가면, 야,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너 한평생 그 멋진 인생을 받았는데 어떻게 그렇게 살다 왔냐? 응? 너 그렇게 나를 가까이 내 곁에서 너가 뭐라고 얘기해 주기를 바라던 나를 왜 나를 이용하지 않았냐? 왜 나를 간절히 찾지 않았느냐? 난 다 준비가 됐는데. 그렇게 하나님이 안타까운 얘기를 하시면 어떡하시겠어요, 여러분? 삼손은 약했지만 하나님은 강하셨습니다. 턱뼈는 약했지만 하나님은 그것으로 큰 구원을 이루셨습니다. 목마름은 절망이었지만 하나님은 샘물을 터뜨려서 수많은 생명을 건져내는 생수의 원천이 되게 하셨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약할 때 주님이 강하십니다. 따라하십시다. 내가 약할 때 주님이 강하십니다. 남서울 우리 교회는 약하지만 이 교회의 주인이신 하나님은 강하십니다. 이걸 꼭 마음에 새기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약함을 피하려고만 합니다만 하나님은 우리의 약함을 도구로 사용해서 얼마든지 강하다고 자부하는 사람들이 따라올 수 없을 정도로 충만한 승리를 안겨줄 수 있는 능력의 주님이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믿음 가지고 우리 희성군 군에 들어가야 돼요. 예? 예? 사람들이 얕보지 않게. 왜? 나는 약하지만 나를 지켜주신 하나님은 강하시다. 응?
그 믿음 가지고 기도하고 그 믿음 가지고 군대 현장에서 신앙 다듬고 연단의 기회로 삼아가지고 신앙의 장부가 되셔야 되는 거예요. 더 이상 우리는 내 능력을 붙드는 인생이 아니라 주님의 능력을 붙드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주님 앞에 날마다 간증을 만들어 살아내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십시다.